하나, 둘, 셋.
어제 답사 다 잘해놓고 도로 타다가 자빠져서 지금 발 저는 유수.
원래 그 국룰이지.
국룰이죠.
나도 보호대 그 자전거 공기 넣고 타다가 찢어졌다.
요즘 영상이 재미없어요.
이건 재밌냐?
네, 너무 재밌던데?
그건 그렇게 재밌냐고. 아, 너도 그닥이구만.
<laughs> 이렇게 맞수가 나올 줄 몰랐다.
10시부터 리프트를 탑승할 수가 있어요.
와, 와, 진짜 이건
존나 내가 그냥 편집해야겠다.
와, 특별 제작한 거예요? 뭐냐고 이게. 뭐냐고. 식스. 예예예예예예.
찍는 거야? 네.
찍는 거 맞지?
네.
내가 보통 사진인데요 뭐 이러는 거 아니지? 체인 막 티링키 하면서 치면서
행어 자체도 휘었고 변속도 휘었다고.
울렁인 거 보소.
너무 잘생겼어요.
항상 이렇게 정비를 하면서 타야 돼. 비웃어? 야! 반바지 있어요?
28밖에 안 남았어.
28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아, 애니모즈 반바지 하나 살려는데.
아쉽다. 내년에.
오케이. 이게
비싸서 못 입지.
하게 라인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약간 레이스 페이스 페달 아틀라스랑 거의 비통이.
같은 공장 아니야?
공장에서 갓 나온 거 하면서.
진짜 클리어 스프레이만 지금.
그니까 이것도 사실 감성이잖아. 특이하다.
기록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봐. 이거 왜냐 크롬 내가 많이 쓰잖아. 좋아하니까. 이렇게 완전 생매트한 거. 플랫폼도 낮아. 심지어. 좀 끌리는데 이거? 색깔 봐. 뒤진다. 봐봐, 자이언트도 이런데 원래 안 오는데 알펜시아에 왔어.
그다음에 중고등 엘링이 올라왔고요.
아무튼 야, 자이언트가 왔다. 야, 나 이거 진짜 나올 때부터 이 파인애플 그려진 거 산에 만에 이러면서 진짜 마음까지 먹었었는데 안 들어와서 이제 들어왔. 파묻어나 이 다운 튜브 안에 사이에 들어가 있어. 야, 이게 새로 나온 그 또 되는 거 아니야? 리헤드는 참 변신하는 거 좋아한다.
당기면은 딱 빠져 이렇게.
다 변신 막 하면서 진짜 이렇게 자주 이렇게 잘 쓰는 사람 잘 못 봄.
그렇긴 예를 들어
풀 뺐어요, 사람 풀 뺐어요. 가벼운데 생각보다?
1kg대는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옆모습이
거의 동일한데?
오.
이제 차이라면은 아무래도 반모 기반이라서 여기가 좀 좁거든요.
어디, 여기? 여기?
네, 그래서 저희가 판매한 neck brace 호환이 안 돼요. 그래서 딱 완전 다운힐 레이싱보다는 근데 가끔
아. Neck brace 쓴 사람 아예 없으니까. 그냥 그런 말 하지 말고 그냥. 아, 괜찮다고. <laughs> Neck brace 쓸 수 있죠.
그 정글북 한번 타고.
아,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빼고 이 레버를 구할 수 있나? 어머니 아버지 훌륭하신 분이니까. <laughs> 잘 보여 임마. 왜 부시고 그래? 적응된 altitude로 펌프트랙 타자니 바보 같고, dirt bike 근데 쟤 왜 altitude로 타? 근데 dirt bike 타자니 적응이 안 돼 있잖아.
어차피 두 번 다 타도 해.
장비 타서 못 타잖아. dirt bike를 타면. 조지는 거 잘.
다. 이게 뭐고 그게?
아, 제가 고민했어요. 밖으로 갈까 안으로 갈까.
와, 조진대.
아, 그렇게 촐싹거리게 안 했습니다.
오,
<laughs> 뛰어라 임마.
몰라?
이게 실력으로 버티는 거라 생각해요? 까오 무슨 일이냐? 오! 오!
2, 1, 점프!
But I came here to win you over. Spread my wings in the sky. Let's go. Wave like you see me now. The way you see me now. Oh, we're flying high. Let's go. Wave like you see me now. We're flying high. Let's go. Wave like you see me now.
신이라 적힌 사람들 존나 와.
그거 요즘 브랜드 아니에요?
이름 뭐지? 이게 신이 뭐냐고, 신. 리프트권 끊었는데 비 존나 많이 와가지고 돈 날리고 탔는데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궁뎅이로 3단 뱅크 미끄럼틀 타고 와. 송진아처럼. 옆에 있는 황태dom장은 식탁 높이가 괜찮은데 여기 식탁이 너무 낮아. 이런데
아, 먹다.
이지호가 3D 프린터 뽑은 거야. 오, 야, 몇 바퀴 돌린 거야?
네.
트랙 마돈나.
신형인가?
아니요.
저거 7.0 아니에요?
아니요, 지금 마돈 바뀌었어요.
네, 실정.
저 올라운드처럼 바뀌었어요, 마돈이. 분명히 올라운드 바이크인데 우리는 에어로 바이크예요 막 이러고.
그 에몬다라며? <laughs>
띠띠띠띠띠. 빨리 타고 가.
포장을 봤어야 되는데.
왜? 이 새끼 왜 이렇게 느려? 식당 갔는데 알바생이 손님 막 느릿느릿해. 환장.
진짜 꼰대네.
손님 빠릿빠릿해야지.
젊꾼.
그게 젊지도 않은데 사실.
맞아.
꼰. 그냥 꼰, 저스꼰. 꼰!
아, 진짜
다리꼰, 팔꼰.
개 아저씨 같다.
반갑다, 하중민들아. 와, 이거 꼈다고. 같은 브랜드 쓰니까 같이 타지. 고마운데 싫어. <laughs> 씨. 내 앞에서 까불 사람. 야, 레크레이션 맞아 이거?
우와, 씨! 우와, 씨! 아이씨! 미안하네. 진짜 살살 타는 거야? 아, 와, 휘슬러야, 씨.
여기보다 더 월등하신 분 여기 냅두시고 매일 같이 타시면서.
저 어떻게 훈훈하게 지내나?
우리 금년 대회 메인 스폰서가 누구냐면 박민 메밀막국수입니다. 저기 58년 된 막국수집이고 허영만 식객 만화책의 첫 번째 나온 집이 저 집입니다.
시끄러워, 하층민아.
2위 이진영, 1위 배준호. 그다음에 종합 1위 6분 41초 64 배준호.
1등 아니에요?
6분 40.